가입된 보험을 다시 생각해보자. 안녕하세요. 보험 리마인드 이윤수 팀장입니다. 요즘 마트에 가보면 식자재 비용이 정말 크게 치솟는 걸 느끼고 계실 겁니다. 물가 상승은 가계에 실질적인 부담을 주고 있죠. 또한 임금 상승 폭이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체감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처럼 생활비 부담이 커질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가입한 보험을 해지하는 것입니다. 보험 해지, 정말 괜찮은 선택일까요? 젊고 건강할 때 노후 대비를 위해 가입한 보험을 해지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해지를 통해 보장은 사라지고 납입한 보험료 역시 대부분 돌려받지 못하거나 적은 금액만 돌려받게 됩니다. 문제는 시간이 지나 다시 여유가 생기거나 불안감이 커졌을 때 다시 보험을 찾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보면 사십 대부터 육십 대 사이에 보험이 하나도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안 좋은 기억으로 인해 정리를 해버리신 상황인 거죠. 심지어 가장 기본적인 실손 의료비 보험조차 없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럴 때 도움을 드리고 싶어도 이미 병력이 있거나 나이가 많아져 새로운 보험 준비가 어렵거나 지나치게 높은 보험료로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극단적으로 보험 해지를 선택하기보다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가입한 보험을 들여다보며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적립보험료 줄이기. 우리가 매달 내는 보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보장보험료, 내가 설정한 특약별로 산출된 금액으로 실제 보장을 위한 비용입니다. 적립보험료, 보장과는 관계없이 중도 해지나 만기 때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적립보험료는 사업비가 차감된 후 돌려받게 되며 원금 보장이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특히 보험 상품이 십 년, 이십 년 또는 구십 세에서 백 세까지 길게 설계된 경우 적립보험료는 넣는 순간 마이너스가 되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만 원짜리 보장을 가입했는데 적립보험료가 이만 원으로 설정이 되어 삼만 원이 최종 보험료로 책정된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입자는 높은 보험료로 든든한 보장으로 착각할 수 있지만 실제 보장 금액은 일만 원에 불과합니다. 은행 예적금과는 다르게 적립보험료는 원금 보장이 아니라 사업비를 차감한 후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이천십삼 년 이전에는 적립보험료가 의무적으로 설정되었거나 실비와 같은 갱신특약이 포함된 경우 대체보험료로 활용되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보장보험료로 활용되지 않는 적립보험료는 최대한 줄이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보험증권을 확인해보세요. 보장보험료와 적립보험료가 어떻게 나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만약 적립보험료가 영으로 설정되어 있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적립보험료가 과도하게 설정되어 있다면 즉시 최소화하거나 없애는 방안을 고려해보세요. 두 번째, 입원 일당에 대한 효율성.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입원을 얼마나 해보셨을까요? 저는 보험 설계사로 일하면서 딱 한 번 교통사고로 입원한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입원 치료는 장기간 자주 하는 일은 아닐 겁니다. 주변에서 입원하는 경우를 보면 대부분 실손의료비 보험으로 자기부담금을 공제한 나머지를 돌려받아 큰 금전적 부담을 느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이 가입하시는 입원일당 특약은 보험료 측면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질병 입원일당, 상해 입원일당, 암 입원일당, 상해 중환자 입원일당 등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이 특약들은 정말 필요한 보장인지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보험 납입 기간이 앞으로 칠 년, 십 년 이상 남았다면 지금이라도 일부 특약을 삭제해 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하루 입원 시 일만 원을 보장받는 질병 입원일당 특약을 가입하면 월 보험료가 약 오천이백오십삼 원입니다. 이를 총 이십 년 동안 납입한다면 약 백이십육만 칠백이십 원이라는 금액이 됩니다. 이 비용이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느껴지시나요? 저는 오히려 비슷한 보험료로 암 진단 시 사백만 원 보장 같은 특약을 선택하겠습니다. 입원 시 하루에 일만 원씩 받는 보장이 없다고 해서 치명적인 금전적 타격이 있는 건 아닙니다. 대신 더 큰 리스크를 가진 질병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단 예외적인 상황도 있습니다. 태아보험의 경우 아이들이 면역력이 약해 입원 빈도가 높을 수 있으니 입원 일당 특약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요즘 인기가 많은 일 인실이나 이, 삼 인실 입원 일당은 고액이 들어가는 상급병실 대비를 위해 합리적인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는 플랜이라면 고려해 볼 만합니다. 하지만 위 두 가지 상황이 아니라면 여러분 보험증권에 포함된 입원 일당 특약은 삭제를 권장합니다. 이 특약을 줄여 보험료를 절약하고 더 중요한 보장을 준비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갱신형 설정으로 인한 보험료 부담. 갱신형과 비갱신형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두 용어는 보험료 납입 방식 및 기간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비갱신형 상품은 정해진 기간만 보험료를 납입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십 년 납입이라면 십 년간만 납입하고 이십 년 납입이라면 이십 년 동안만 납입하면 됩니다. 만약 이십 년 납입 백 세 만기 상품이라면 이십 년 동안 일정 금액을 납입하기만 하면 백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 갱신형 상품은 보장받는 기간 내내 보험료를 납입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구십 세까지 보장을 원한다면 구십 세까지, 백 세까지 보장을 원한다면 백 세까지 납입을 계속해야 합니다. 게다가 갱신형은 일정한 금액이 아닌 변동되는 금액을 납입해야 합니다. 이는 나이의 증가와 보험회사의 손해율에 따라 보험료가 주기적으로 오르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질병 입원, 질병 사망, 암 진단비, 수술비, 뇌와 심장 진단비와 같은 항목들이 삼 년, 오 년 갱신형 구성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으며 상품 전체가 갱신일 수도 있는 거죠. 초기에는 저렴한 보험료 때문에 갱신형 상품을 선택했다가 나중에 보험료가 크게 오르면서 해지하는 사례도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해지할 경우 이미 납입한 보험료를 전액 돌려받을 수 없고 다시 보장을 준비하려고 해도 나이가 들어 보험료가 더 비싸지거나 건강 상태로 인해 가입이 어려운 상황에 부딪히게 됩니다. 지금 당장의 보험료만 보지 말고 십 년, 이십 년 후의 상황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하라면 갱신형을 비갱신형으로 교체하는 것을 신중히 검토해보세요. 먼저 자신의 보험 증권을 확인해보세요. 증권에 자동 재가입, 갱신형, 십 년 갱신, 십 년 만기와 같은 문구가 기재되어 있다면 현재의 상품 구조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비갱신형으로 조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불필요한 중복되는 보장. 보험이라는 상품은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약이라도 나쁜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처럼 보험료 부담을 느끼고 계신다면 가입한 보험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필요해서 가입한 건지 아니면 단순히 권유로 인해 유지하고 있는 건지 점검해야 합니다. 사십 세 남성분이 두 가지 보험 제안을 받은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월 칠만 천팔백오십이 원, 두 번째는 월 칠만 사백사십팔 원입니다. 단순히 보험료만 보고 어느 보험이 더 좋은지 판단하기는 어렵겠죠. 보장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칠만 천팔백오십이 원 설계안, 암진단비 삼천, 유사암 진단비 육백, 뇌혈관 진단비 이천, 허혈성 진단비 이천, 칠만 사백사십팔 원 설계안, 상해 사망 일억, 질병 사망 삼천, 고혈압 치료비 입원 일당만 포함. 이처럼 보험료가 비슷하더라도 구성 내용에 따라 나에게 백 점짜리 보험이 될 수도 있고 오십 점짜리 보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사망 보장이 필요하지 않다면 월 삼만 원 이상이 추가되는 칠만 사백사십팔 원 상품은 가입할 이유가 없는 불필요한 상품이 됩니다. 또한 입원 일당이 필요 없는 경우, 사망보험금이 필요 없는 경우, 운전을 하지 않는데 운전자 보험을 가입한 경우처럼 불필요하거나 중복된 내용으로 보험료 부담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보험료 줄이기를 원하신다면 가입하신 보험증권을 재발급받아 월 보험료와 보장 내용을 확인하고 내가 원하는 보장이 맞는지 불필요한 내용이 없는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증권 발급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어려우시다면 설계사인 제가 직접 조회를 해드리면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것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보험은 단순히 보험료가 높고 낮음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보장을 채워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꼼꼼히 점검하고 현명한 선택을 통해 내 삶에 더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